뮤패드레볼루션 L eleven은 뛰어난 성능과 탁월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최고의 태블릿입니다. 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RAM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으로 빠른 속도와 충분한 용량을 제공하여 멀티태스킹과 다양한 앱 사용이 원활합니다.
Artlist dot I O.
십일 인치 IPS LCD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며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Helio G 구십구 씨피유와 포지 엘티이, 와이파이 연결로 언제 어디서나 빠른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며 영상 시청과 게임 플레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화질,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빠른 반응 속도와 안정적인 작동, 뛰어난 음질까지 호평하고 있어 최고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